오늘이라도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다.
아, 맞다. 딸기.
아, 아, 산거 같지? 널 위한 케이크야. 우리 예자 이거 봤냐고.
지금 봤어, 설마?
어.
우리 다 준비했다고.
아, 진짜? 너무 귀엽다.
완벽하지 못해, 우리가.
이게 진심인 편이라고.
딸기, 딸기. 딸기, 딸기. 딸기 그냥 자를까?
일단 딸기. 얘, 얘도 올려? 아니야? 음, 다른 쪽.
그냥 올리자, 이렇게. 뭐 딸기만 올리면 그냥 끝이야.
아니, 색감이 예뻐요, 일단.
어, 어, 예쁘지? 훨씬 빈티지스럽지?
어, 예쁘다. 오. 전 배운 것도 아니죠. 그냥 따라하는 거죠. 그건 다
우리도 걔 얘는 다 올려놔.
이거 내려, 딸기 내려도 될 것 같아.
딸기 너무
생일 축하합니다. 같이 불러.
합니다.
사랑하는 예진이 생일 축하합니다. Happy birthday.
슈프림. 맨날 슈프림. <laughs> 그놈의 슈프림. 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해.
언제, 언제까지 찍는 거야?
널 위해 만든 게 아니라 <laughs> 우리 인스타를 위해 만든 것 같은데.
스토리를 위해.
너의 생일 좀 빌릴게. 널 젖도리 못 먹겠다.
후회. 예진아, 축하해. 오메데토. 샴팡. 자, 예진이가. 오.
나 내가 놀랬어. <laughs> 이렇게 클 줄 몰랐어. 오빠 깨, 오빠 깬 거 아니지, 소리.
이제 여기 코르크랑 잘 어울려. 아니야.
귀여워.
너무 이시렸어.
진짜 너무 고마워요.
오메데토.
짜잔.
음.
우와, 달달구리하다. 이거 이제 먹어도 돼요?
어. 이제, 이제 먹어. 아, 참, 아, 잠깐, 아니야, 잠깐, 이거만 찍자.
찍어, 찍어.
코르크에 잘 어울리는 거 알지, 여기야?
어, 야, 이제, 이제 완성됐다.
난 여기다 둘까? 뒤에 보이게?
어, 세팅 같은 건 잘해.
어, 근데, 어, 예쁘다.
<laughs> 잘해줘, 옆에서. 그리고 내, 난 핸드폰 맡기잖아.
딸기 앞에다 놔?
어?
너무 투머치야?
아니야, 딸기는 어. 아, 그놈의 딸기. 아, 내 핸드폰 좀 치워줘, 이제. 핸드폰.
찍으라고?
내 핸드폰 치워줘.
어떻게 치우라고?
장난 아니지. 야, 근데 이거 총명 흘러내리는 거 되게 예쁘다.
예뻐? 그치?
<laughs>
감성 있어?
이게 괜찮네.
아직 먹으면 안 돼요?
먹어, 먹어. 이제 먹어. 찍은 거 찍었어.
진짜 먹어도 되죠?
언니 맛있더라고, 은근.
いただきます.
딸기는 많은
딸기 하나 더 올려줘.
계속 리필해.
아, 여기다. 무한 리필이야. 딸기는.
까먹으면 안 돼?
지금 뜯으라고?
여기서 언박싱해.
아, 뜯어볼게요.
그래. 우리 아, 예진이 선물 뜯는.
볼게요. 짠! 안 봤어, 아직. 거꾸로인가?
못 같은데.
거꾸로인가?
네.
네.
<laughs> 내 스타일은 블랙이야.
블랙이 무난하지.
내 스타일. 이게 시부야 매장이 없어갖고 토리회사도 가겠다고 기다렸다가 십일 프로만 없더라고.
아. 아, 진짜?
그리고 너의
아. 오, 아, 여기도 이렇게 써있다. 보여요? <laughs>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알지?
유튜브.
예쁘다. 근데 진짜 실물로 보니까 더 낫다.
그쵸?
어, 실물이 어, 예뻐.
그러니까 이게 실물이 그, 그게 시부야 매장에서 디스플레이 돼 있는데 인터넷으로 봤을 때보다 이쁜 거예요.
화면보다. 음. 아, 맞아. 인터넷으로 봤을 때보다.
감사합니다. 그리고 풀선이 언니 선물 언박싱.
어, 난 먹게. 나 어저께 내가 꾸겨가지고 만든 <laughs> 포장지. 어.
빈티지한데요, 이것도?
<laughs>
뜯어볼게요. 뭘까? 뭐지?
뭘까?
이건 진짜 모르겠다.
뭘 것 같아?
이거 모르겠는데? 슈프림! <laughs> 슈프림!
이 얼굴 찍으면 빠밤, 빰빠밤, 빰빰.
빠밤. 뭐야?
가방스.
대박.
이거 크로스로도
가방이야.
어.
되고.
응.
어, 이거 매장에 팔았어요?
어, 있더라고, 하나.
아, 진짜?
나도 없는 줄 알았거든.
대박.
그래 바로 그냥 샀어.
가방 사고 싶었는데.
너가 봤어서 샀던 거야?
대박.
슈프림 맨, 이제 슈프림 천지, <laughs> 슈프림 파티.
없어요, 근데 저는 의외로. 하나도 없어요.
언박싱.
<laughs> 상자 스타트. 자, 시작.